구름 속일걸?
이렇게 보면은 어, 진짜 그래. 맞아. 그 손 놓치면 그냥 끝나는 거야.
잠시 후 저희 케이블카가 상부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걸어서 왕복으로 이십 분, 삼선계단까지는 왕복으로 사십 분,
아, 이거 최초구나.
거기까지는 가보지.
대둔산 정상 마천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까지는 왕복으로 한 시간
아, 괜찮겠어?
이거가 대한민국 최초 구름다리래.
삼십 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배차 시각은 매시간 이십 분, 사십 분 정시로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되고 승객이 많으신 경우에는 수시로 운행하고 있사오니 산행에 참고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상까지.
여러분은 잠시 후 해발 육백오십 미터 지점에 도착하십니다.
조금 그대로 한번 찍어줘.
감사합니다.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할까?
언니 놓고. 잠깐만.
걸어, 걸어가는 거 이제 밖에 내려서
언니, 언니가 보관해. <laughs> 나 잃어버릴까 봐.
설악산 케이블카는 타려면 기본 한두 시간이야.
지금 찍고 있어요?
찍어. 찍었지? 아니, 저 걸어서 케이블카 내려가는 거 찍어야지.
성수기 때는. 근데 진짜 타볼만 하겠어. 비수기 때 가야 돼.
그러셔야 돼.
바지, 바지 요거 조끼 뺄까?
응.
응?
안 돼, 비어.
자, 자, 케이블카에서 내려서, 자, 흔들다리도, 흔들다리로 이동하겠습니다. 흔들다리.
감사합니다. 바닥에는 화살표시 따라서. 냄새가 많이 나네. 쌍화차. 아, 여기가 쌍화탕을 파네. 음, 맛있겠다. 우와, 건강해져 버리겠다.
찍으려고.
어머, 이 무슨 일이고. 우산, 우산 하나 가져가세요. 우산. 하나만 줘.
아, 다 파는데. 어, 들어가, 들어가면 안 돼.
왜?
오. 아유, 차가라.
어. 구름, 구름다리 가려면 구름이 올라가야 되니까. 구름다리.
그런가? 그런가?
구름다리.
어, 그럼, 그럼. 그래, 그래. 우와.
이거 잡을라네.
야. 잡고 올라가야 되겠는데, 옆에.
옆으로 가.
우산 잡고 우산 받아보라. 옆에 잡고 오라고. 옆에 잡고 오라고 우산을 받아보라.
우산을 받아보면 나는 어디를 뭘로 들으라고. <laughs> 얼른 올라가.
우산을 주고 여기 잡고 와. 우산 줘.
너무 가파르니까 자기를 잡기가 힘들어.
<laughs> 나 잡아봐라야? 나 잡아봐라. 그래서 등산화 신는다 했지? 이리 와. 뭔 산은 산인데 안 신어도 된다 그래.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계단이, 계단이 엄청 가파르네.
이거는 약가예요.
어, 이거 양가예요?
좀 이따 삼성 계단 가보세요.
저기 한가가
겁주지 말어.
근데 지금 앞에 안 보여서 괜찮아요, 밑에가.
오줌 싸갔어. 우리 꼬마 또.
정상 가면 눈 뜨나 감았나 똑같아. 갈 필요가 없어. 깜깜해가지고 눈 감고 있어도 그렇고 눈 떠도 똑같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물이 뚝뚝 떨어진대. 아이고.
벌써 힘들어.
중심 잘못 잡으면 떨어지는데.
그냥 올라가기도 힘든데 이걸 잡고 올라가니 더 힘들다.
나 내일 당, 내일 나 당직이다. 이 길을 보고 가면 괜찮은데 카메라를 봐야 되잖아 또. 몰라. 찍든가 <laughs> 찍혀지든가 말든 몰라. 밥 안 먹고 왔으면 죽을 뻔했네. 어쩐지 밥을 먹고 싶더라.
아, 팔 아파. 벌 쓰고 가는 것 같아. 벌 쓰고.
먹을까 싶어. 제가 하거든. 아저씨 뭐처럼 세 시간 그거 하거든.
하지.
그거 하는데.
고양이라고.
껐다가 다시 켜.
이거는, 이거는,
아, 이제, 이제 그만 찍자, 이거.
어?
이제 여기서 그만 찍어.
이거,
휴대폰 안 돼.
에휴, 오, 이거 뒤로 진짜 자빠질라 그래. 아.
휴대폰 줘. 떨치면 역수 잊어본다, 이제.
아이고, 머리야. 우선 내가 들까? 이제 너 여기 잡아. 잡으면서.
와, 이거 대둔산 지금.
나는 걷기로 다 젖었어.
대둔산 계단 오르고 있는데.
이따 목욕탕 가야 되겠다. 다리 풀러.
야,
어?
이거 올라오는데도 무서운데, 이제.
이따 목욕탕 가서 딱 풀어야지 안 되겠는데.
진짜.
아.
오,
이제 반 왔어요?
우와!
출렁, 어머, 조심.
어디로 가야 되지? 구름다리가 흔들다리인가?
어, 그렇지.
구름다리가 흔들다리죠.
어. 구름다리 마찬데.
야, 이거. 아, 야, 이거 됐다 안 신고 오기 잘했네. 됐다 신고 왔으면 이거. 와, 진짜 산 아래가 안 보여. 구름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산 아래가. 산 아래가 아무것도 안 보여. 어쩌?
응.
야, 여기 전망 좋다. 요거, 요거, 요거. 응?
어, 개구리 같아.
요거, 요거.
여기 봐봐. 두, 두꺼비 이런 모양이야, 돌이.
근데, 와.
뭐 어디가 전망이 좋은데? 뭐가 보여?
근데 이거 밑에는 뭐 구름도, 아, 뭐 하얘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와, 전망 좋다. 이거 완전 하얗다. 와.
여기 봐보라니까? 바위가 두꺼비처럼.
또, 또 계단 올라가. 또 계단. 이건 뭐, 계단 오르다 보이다 보이.
오, 이게 미끄럽겠는데?
흔들다 나왔어. 응.
어, 또 인증 또 해야지. 자, 이렇게 해줘. 그냥 그대로 반드시 그대로. 아,
단풍들도 예쁘겠다.
승환 씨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와.
여기서 한번 찍어야지.
단풍들도 진짜 예쁘겠다. 출렁다리 왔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출렁다리. 자, 불파마. 이야, 출렁다리 저 끝이 안 보여. 어, 여기 용왕님, 용왕님 만나러 가는 곳인가? 끝이 안 보이네.
하다가 아니라 용왕이야.
산신령. 저 산신령. 저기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
여러분, 끝이 안 보여. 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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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여기 봐.
오, 개암 절벽인데.
우와, 이 기암 절벽이 안 보이네. 바로 뒤에 봐봐, 바로 뒤에.
아이고. 오, 사람, 이거 만, 이거 만들어 놓은 돌이네.
어? 야, 흔들흔들한데? 나 어떡해. 이러고 흔들흔들하면.
자기가 자기가 하라고 이제. 여기 자기 여기 휴대폰 빠지면 안 돼.
흔들흔들해, 진짜? 진짜 흔들흔들해?
어.
날씨 좋은 날은
우산 하나 줘.
자기야, 우산을 이거 자기가 매.
하나 매.
찍으면 진짜 이뻐.
야, 이거 진짜, 이거.
와, 이거 진짜.
네, 날씨 좋은 날은 진짜 이뻐요.
저기 용왕님 있던가요?
오.
아이, 못 봤어요, 오늘. 비 와서.
어, 없어요.
비 와서 들어가 버렸나 봐.
아, 저 거북이하고 코끼리하고
<gasps> 단풍 봐,
여기가
있었으면.
단풍.
구름다리가 처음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어.
아, 힘들어.
아, 이게 아니고 저쪽에 있어.
음, 저 끝이 보인다, 저거.
나, 나 여기, 여기 가는 것만 한번 딱 잡아줘. 어, 손 카메라 가렸다.
아, 겁나서.
저 끝이 보이네. 저 능성이는.
우산 이거. 자, 자.
덥다.
뛰지 마, 뛰지 마.
그라이드 울렁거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얘가 높은 줄 모르니까 밑에가 안 보여서.
오, 엄청 높아.
그러니까. 근데,
죽음이야, 죽음.
가, 얼른. 출발.
아, 이거 죽음이에요.
아이고, 어지러라.
어.
앞을 보고 가.
어.
뛰어, 뛰어.
뛰지 말으라니까, 좀.
하지 마. 뒤, 뒤에 애기들 있-
아이고, 어지러라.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하지 마.
오! 하지 말라고, 어지럽다고.
하지 마, 좀. 진짜.
<laughs> 안 찍어줘 본다. <laughs>
어지러워.
와, 요 밑에가 안 보이네.
깜깜해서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만.
어, 휴대폰 조심해.
오. 아니, 밑에가 예? 밑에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보고 싶어. 아, 어지러워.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어지러워.
아이고.
구름만 보이네.
눈 감고 가, 올케는. 옆에 봉 잡고.
<laughs> 하지 마세요.
자꾸 가세요, 자꾸. 안 흔들어. 저 앞에 가시는 분이 흔드네. 내가 흔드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다시 가는 게 또 문제.
얼른 와.
가고 있거든.
흔들지 마.
얼른 와.
응.
우리 짝꿍 겁먹었대요.
아니요, 자기가.
아니, 쫄았대요.
자기가 흔들흔들하니까 몸이 흔들려서 그랬잖아.
흔들다리.
아, 뭐 이상하다. 이 느낌이 흔들리다가 여기 안 흔들리는 게 이상하다. 요, 요, 여기 흔들린 것 같아. 요 계단이 흔들린 것 같아.
아, 맑은 날은 못 오겠다. 너무 높은 데가 너무 잘 보여서 차라리 안 보이니까. 너가 안전해야 돼. 아니, 어차피 집까지 가야 돼. 그리고 너무 힘들면 어디로 가?
여기 원래 위에서 이거 찍는 건데.
미끄러 조심해. 어디로 가, 이제?
내가 전망 좋은 곳이야?
짝꿍.
올라가서 찍고 가야지, 여기서.
짝꿍 여기다 가는 거 찍어줘.
어?
여기 가는 거 찍어줘. 여기. 여기 전망 좀. 어, 또, 또 카메라 가면.
아, 더워라.
네, 여기서 찍어. 여기. 아, 여기가 전망 좋은 곳입니다. 대둔산의 전망 좋은 곳. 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전망 좋은지. 와, 구름에 뭐 이거 다 가려갖고 이거 뭐. 야, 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무것도 안 보여.
소리 지르면 안 돼.
이렇게 전망이 좋을 수가. 아무것도 안 보여. 전망 좋은 곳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와, 이거 뭐 보여야지. 와, 또 완전히 잘 보여. 와, 어디,
땀난다.
어디로 가지?
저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제? 내가 막, 막,
응?
저로 내려가는 거 같은데?
아, 한국의 계단! 와우! 삼성 계단 짝꿍 다 온다. 빨리 와요. 허허. 여기나 봐봐. 날바 날바 짜장. 날바 날바 짜장. 날바 날바 지금 당장 날바요 짜장. 와, 여기 계단이 안 보여. 와, 이 높은 데서 안 보여. 저 아래 구름 아래, 구름 아래 아무것도 안 보여. 와, 구름 아래 아무것도 안 보여. 짝꿍 다 와간다. 좀만 더 힘내. 앞에 오신 분은 뒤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방구를 끼시면 안 됩니다.
어, 어, 다 오네. 앞으로 열 계단, 일곱 계단. 일곱 계단 오면 된다, 일곱 개. 일곱 개. 오.
일곱 개가 꽤 많은데?
오.
계속 일곱 개야?
<laughs> 이제 다 왔어.
계속 일곱 개.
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성공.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여기 또 있어, 흔들다리. 이리 와. 어, 어, 여기 와, 여기, 여기. 어, 올라와, 올라와. 다리 힘 풀려.
이거 좀 쉬어.
어, 아, 이거 뒷사람들 기다려, 뒷사람들. 우와, 이거 높은 데서. 이거 귀염 제일 이거 밑에 떨어지면 죽겠다.
어, 뒤돌아볼 수 없어.
우와, 씨. 우와, 이거 밑에 너무 무서워. 아, 씨. 와. 우와, 여기 밑에 너무 무서워, 여기 밑에 너무 무서워.
야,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오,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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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아니, 거기로 못 올라가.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역사, 역사 사진 찍고 와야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좀 다리, 다리가 힘이 풀려.
이리 와.
아, 옆으로 핍시다.
비켜줘, 그러면 사람들 있잖아. 와,
어이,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와, 씨, 안 보여.
안 보이는 게 차라리 낫다.
응, 짝꿍 줘봐. 휴대폰 줘봐.
근데 사람들이 올라오니까 흔들흔들 하더라.
아, 온몸에 그냥 힘이 다 빠.